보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증거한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에게 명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아멘. 오늘은 수요일 문답 둘째 계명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어, 문제 사십구 번 둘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둘째 계명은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신이라고 하는 이 명명한 신들을 신이라 하지 말고 오직 나만 신으로 알라 하시고, 그 다음에 어, 같은 내용에서 어, 주신 말씀인데 그런 신들을 위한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리고 그거를 경배하거나 그러지 말라. 좀 더 어, 존재론적인 입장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문화생활을 위한, 종교 문화생활을 위한 행실까지 이제 주님이 짚어주신 거죠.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신이시다는 것, 그 외에는 신이라 하지 마라. 그 다음에 그 신들을 위한 형상의 모든 천상천하에 있는 것들을 형상화해서 그것을 경배하고, 그것을 만드는 것 자체부터 시작해서 그것을 신이라고 만드는 것 자체부터 시작해서 어, 어떤 모양을 만들 때도 그리스도인 같으면은 작품을 만든다 하더라도 우상의 냄새가 나는, 우상으로 섬기는 그 종교 문화에서 나온 그런 형상을 가진 것들은 장난감이라도 만들면 안 됩니다.
그것은 경배하지 아니하여도 그 모양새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신이라고 한 끝에서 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만드는 직종이나 또 그것을 만들어서 파는 것도 유익한 생각이 아닙니다. 문제 십 번, 둘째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둘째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 가운데 지정하신 종교적 예배와 법령을 순수하게 그리고 전부 받아들이고 행하고 어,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참 하나님답게 섬겨야 되는데 다른 우상을 만들고 절을 하고 하는 것은 엄히 경계한 말씀이요. 또 하나님만 참 신이시라는 것을 문화생활, 종교생활에서 여실히 보여주기 위해서도 다른 신들의 이름을 가진 그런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지 말라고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섬김의 태도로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라. 이것을 둘째 계명에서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다른 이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네 그러지 마라 그 말이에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 보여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자께서는 이 지상에 오셨기 때문에 역사적 인물로 부활하셔도 그 모습을 천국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 또 성부 하나님 보이지 않습니다. 그 외에는 전부 천사도 보이고 다 보이게 돼 있어요. 왜? 피조물이니까. 영적인 존재로서 피조물이다, 영물이다. 그래서 천사 또는 그 천사가 타락을 해서 귀신이 됐는데요. 안 보이는 것 같아도 보입니다. 왜냐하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마태 사 장 십 절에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둘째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우리가 경배를 한다고 하는 것은 찬양을 드리고 감사를 한다는 말인데 조상에게 감사하고 석신에게 감사하고 용왕님에게 감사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 되면은 하나님이 만드신 물질을 감사하고 만드신 분을 감사하지 않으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비가 돈을 주면은 자식이든 손주든 좋고 안 주면은 별로 안 좋고 지금 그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그 돈을 감사할 것이 아니고 돈을 주신 어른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 그죠? 돈만 좋아하면 돈 안 주면 별 볼일 없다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는 실용적으로 그럴싸하다 싶어도 그러는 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도 하나님이시니까 은혜를 주셔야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럼 은혜를 안 주면 어떨 건데요? 지금 받은 은혜, 살고 있는 은혜는 은혜로 생각을 안 하니까 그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여호와 구원의 하나님, 만물을 지으신 분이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라고 부르게 했고 우리의 신으로 하나님으로 이렇게 소통하게 된 것 자체만도 위대한 발견이고 위대한 특권이고 하나님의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인데, 거기에 이제 물질을 많이 주느냐, 내 병이 나았느냐 안 나았느냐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을 하겠다 안 하겠다 결정을 한다고 하는 것은 너무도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도 그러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구약에도 바른 신앙자는 안 그랬습니다. 재산이 없어지고 심지어 자식이 아무 일도 없이 죽는다 싶어도 욥은 끄떡 안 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그치지 않았어요. 하박국 선지자도 농사도 안 되고 양이 새끼도 안 치고 어떻게 보면 이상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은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은 안 했다는 거지. 왜? 내가 하나님을, 만물의 주를 내 하나님으로 내가 섬기고 있다는 자체가 기쁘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누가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의미가 없이 살고 있는 거예요. 사후를 알지도 못하고 살고 있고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살고 있는 판국에서 저주받을 백성으로 지금 그룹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 간격 사이에서, 그 차이점 자체에서 벌써 나는 신분상 하나님 자녀다. 그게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졌을 때 은총을 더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십일 번 둘째 계명에서 금한 것이 무엇입니까? 둘째 계명에서 금한 것은 우상을 통하거나 하나님 말씀에 지정되어 있지 않는 어떤 다른 방법에 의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네 하는 것도 잘못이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와 방법에 있어서도 우상을 섬기듯이 한다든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 즐거워하듯이 한다든지, 이런 식의 다른 신들 섬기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걸 도입을 해가지고 비슷하게 하려고 하고 그게 하나님 잘 섬기는 듯이 한다든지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 우리가 공예배를 드렸는데 뭐 씨씨엠 부르면서 춤을 추고 난리를 치는데 과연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감사해야죠. 그런데 노래 자체에 감흥을 준다든지 이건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에요. 우리끼리 좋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거죠. 말하자면 그 많은 내용 자체가. 신명기 사 장 십오 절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너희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하나님을 안 봤으니까 너희는 깊이 삼가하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하여 어떤 형상인지 만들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어, 불길 가운데서 임하시면서도 하나님 형상은 없었지 않느냐. 근데 신을 모신다면서 무슨 뭐 물건을 만들고 그러지 마라. 너가 내 봤냐? 나 형상이 없었지 않았느냐. 상기시키시면서 여호와께서는 어떤 보이는 것 또는 뭐 인간적으로 어떤 뭐 감각적인 것을 위해서 편하게 하는 것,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중심이 중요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은 성경에 사실 나와 있어요. 경건과 절제와 감사와. 근데 뭐 모양을 놓고 우상처럼 하고 뭐 이건 아니죠. 이렇게 믿는 것은, 그래서 뭐 로마 카톨릭의 이런 그 분위기를 보면은 뭐 예배당 자체 천장 높이 해가지고 우람하게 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섬긴다는 자체는 지금 신약에서는 그런 식은 아니라는 거죠. 그 의식이 또 많아요. 의식 폐지됐어요. 의식이 아니에요. 신약에는 제사장들, 제사장들처럼 무슨 뭐 가운을 꼭 입어야 되고 꼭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단지 절제의 모습으로 목사가 금정 가운이나 입고 단정하게 한다. 그런 차원에서는 이해가 되지만 그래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신약에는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마음을 주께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드리느냐 하는 그게, 거기에 의의가 있지. 뭐 하나님을 뭐 어떤 식으로 세상의 어떤 뭐 즐기는 뭐 어떤 감각적이고 또 보이는 어떤 형식 이런 걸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자체가 이계명이 걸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뭐 부리뱀을 뭐 섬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 제사장이 뭐 띠둘러가 있던 이런 것을 가지고 뭐 또 섬기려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예. 뭐 불뱀이 한번 또 그때 사람들 낫게 하셨는데 그게 또 뭐 효험이 있는가요? 그것도 뭐 섬긴다든지 이런저런 식의 하나님을 섬긴다는 제이의 어떤 매체를 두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한다든가, 그 매체가요 크게 예배당을 지으면 하나님 영광 받는가 보다 싶어서 크게 예배당 짓는 것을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으로 결론을 내린다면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건물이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예배 처소에서 정신적으로 제대로 틀려 먹었으면 그 성전도 날려버린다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하신 말씀이에요. 아예. 그리고 제사를 엉망으로 드리고 형식적으로 하니까 문 닫아버리라. 내가 못 참겠다. 그리고 흠향하고 하나님께서 다 받으실 것 같은 제사도 형식이 되니까 제사 그거 안 받는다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렸다 감사했다 하지만 흠이 있는 십일조, 온전하지 못하는 십일조, 떼먹은 십일조, 억지로 하는 십일조 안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순수한 마음, 순전한 마음, 감사하는 마음, 자원하는 심령, 마땅히 하고 싶은 마음, 이래 돼야지. 여기에서 인간적인 것이 들어가면은 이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잘 이 계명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태도에서 나오는 레위기 십 장 일 절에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그래서 죽었어요. 다른 불을 드린다. 하나님께서 정한 불이 있어요. 번제단에 불러가지고서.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불을 드린다. 그런데 다른 불을 드렸다. 그럼 뭐 전기불도 버리고 기름불도 버리고 가스불도 버리고 뭐 아무렇게나 버리고 연탄불도 버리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한 제단에 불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그런 동기가 부여되는 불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불을 드렸다. 불은 같은 불 아니냐 이런 식으로. 그러다 죽었어요. 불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서 가져왔으면 어떤 명령을 받아서 순종하느냐가 중요했다는 거죠. 예배, 예배당, 찬양, 감사, 봉사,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사람은 한참 세월이 지나면 형식화가 되기 쉽죠. 뭐든지. 그래가지고 예수 이름만 양념으로 들어가고 인간적으로 다 해버리면은 우리가 보기에는 그 시대, 당대에는 아, 이것도 다 종교적 행사에 참 거룩하게 보이고 괜찮다 이래 싶어도 하나님 말씀에 항상 눈을 열고 있는 사람은 이게 아닌데 불건전하다 그러지. 처음에는 건전치 못하다. 나중에는 결국은 자, 이건 세속화 되어버리고 작용되고 결국은 이단시 되어버리는 데까지 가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능력 발휘, 예배, 무슨 교회 일들은 다 주님께서 비판하신 것을 계시록 이 장 삼 장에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해도 말씀대로 하지 않고 그냥 예수 이름만 띄었지 속은 잘못됐다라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선지자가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되 예수 이름을 했다 그러거든요. 종교적 행사가 가능하다는 거지. 그거 보면 구원받지도 못할 사람이. 그리 얼마나 위험하고 어려운 이야기냐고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반석에 짓는 지혜로운 사람 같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해요. 능력과 당장 나타나야 할 은혜와 당장 필요한 것을 구하는 거 얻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냐 아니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모든 심판을 한다고 그랬어요. 말씀이 내가 너에게 일러준 그 말이 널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거는 그것은 차선이에요. 나중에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는데 뭐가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위험한 이야기고 십중팔구 그것은 저주가 될 가능성이 많아요. 예배도 제, 제대로 안 드린다. 감사도 없다. 충성도 안 한다. 근데 사업이 잘 된다. 지극히 위험하다고 봐야죠. 아, 그래도 잘 되던데 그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적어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할 때는 그 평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잘 되는 사람 처음에는 잘 안 된다고 볼 수 있어요. 나중에 잘 되는 수를 보게 됩니다. 주로 그래요. 훈련 쌓고 난 뒤에 나중에 잘 되게 돼 있고, 평생 가는데 아무것도 안 된다고 뭐 잘못 살았어요. 평생 가는데도 아무것도 안 되고 평생 그만 결결 그리고 평생 그만 불신자들로부터 지탄만 받는다. 이거는 하나님 예정이고 뭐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예정이 그렇게 안 됩니다. 똑바로 하고 죽을 고생을 하고 마디가 지고 그리고 어느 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런 감동스러운 이야기가 있어야 믿을, 믿을만하고 증거가 되지. 평생 개골개골 아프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하나님 찬양하는데 사람들이 덕을 못 얻는다. 하는 일마다 깨어진다. 꼬인다. 그리고 죄를 짓는다. 이건 아니지. 이건 답이 없죠. 우리 하나님을 섬길 때에 구약시대 때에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게 우상에다 갖다 붙여가지고 이게 하나님이다. 이런 식으로 막 갈 때에 제사도 그렇고 성전을 생활하는 것도 강도의 굴레를 만들었다고. 그 생활들이 완전히 이상한 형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된 거죠. 그게 다 이계명에 걸린 거예요. 우상을 섬긴다는 게 형상을 가지고서 이것이 신이나 하는 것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 자체가 형식화되고 종교화되어 버리면 그게 다 이계명에 걸리는 거예요. 엉뚱한 걸 우상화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어, 피폐해지고 여러 가지 잘못되어 있는 이스라엘, 희망 없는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어, 소통하면서 은총을 받는 법을 준 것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저 자기 자신이 형상이 없이 너희들을 인도한 것을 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하는 말씀을 이제 주신 내용이에요. 말라기 일 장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때 마태복음과 말라기 사이에는 약 사백 년에서 사백오십 년 중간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 예수님 오시기 전 사오백 년 전부터 그 전부터 또 약 육칠백 년 전부터 타락한 내용들이 구약에 쭉 나옵니다. 말라기는 제일 구약 마지막 어, 내용인데 거기에도 벌써 보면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하는 지경이 있었어요.
그게 형식이 되고 하나님을 우상화하고 하나님을 종교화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섬기는 것이 아닐 때는 지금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배당 보고 예배당 큰 예배당 다니면 내가 위세가 있는 것 같고, 이거 전부 하나님을 우상시하는 거예요. 건물을 우상시하는 거 아닙니까? 건물의 위력을 믿는다는 거지. 캐토릭에서 예배당을 큼직하게 지어놓고 아주 우람하게 하듯이. 신약교회도 마찬가지. 신약교회는 예배하는데 소음이 적을 정도로 만들면 되고요. 뭐 치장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여기서 앉아, 로비 앉아 차 마시고 하려고 예배당 지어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이니까 비 안 새면 되고요. 그러면 되지 예배당을 화려하게 지을 이유가 없어요. 원래. 돈을 그렇게 그냥 무섭게 들여서 온 교인들 힘든데 돈 받아가지고 예배당 짓는데 투자 다 해버리고. 그래 지금 이 모양이 이 꼴이 된 거예요. 한국교회가. 예배당 건축 보이는 교회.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게 다 우상숭배예요. 물질을 우상시하고 바깥으로 보이는 것들을 갖다가 거기에 어떤 가능성을 보는 그게 다 우상 섬기는 거거든요. 우상숭배거든요. 우상숭배가 뭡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그가 내게 뭐가 줄 것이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생각해서 뭐 만들고 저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보이는 어떤 예배당 건물, 무슨 기관 단체 이런 보이고 소문내고 뭐 난척하고 하는 이런 것에서 뭐가 있을 것이다 이 말 아닙니까? 하나님보다 어떤 형식과 조직이 뭔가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그거. 그거는 유물사관이고 물질주의고 문화주의고 그것은 결국은 성경적으로 종교상식적으로 말하자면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이 큰 소리 쳐야 옳은 말 같고 지위가 높아야 박사 학위가 있어야 뭐 되는 것 같고 스펙 쌓기 바빠. 목사들이 하, 뭐 스펙을 쌓아야 돼. 스펙이 사람을 만듭니까? 어? 사도들이 무슨 스펙이 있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신약교회 역사에 보면 뭐 공부는 해야 되죠. 하지만은 뭐 스펙 쌓아가지고 뭐 성공했다 이런 사람 몇 있습니까? 아무리 이 시대에 스펙이 중요하고 기술적인 모든 노력이 필요하고 두뇌가 또 명석해야 되겠고 하겠지만은 꼭 그런, 그런 사람만 성공하는 사회는 아닙니다. 세, 세상 지구 끝까지 꼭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게 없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면은 바보같이 가지고서 좋은 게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것이지 스펙 산다고 비인간적이고 우상적이고 물질을 의뢰하고 인본적 이러면요 타락합니다. 그래서 성공해본들 인생 좀 살아보면 허사입니다. 잘못하면.
문제 오십이 번. 둘째 계명에서 첨부된 이유들이 무엇입니까? 둘째 계명에 첨부된 이유들은 우리에 대한 하나님 주권과 그의 점유권과 그가 받으시는 예배에 대한 그의 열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니 신이시니 다른 거 만들지 마라 어쩌라 이런 절제를 요구하시고 그, 그런 것을 경계하시는 것이 지당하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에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다. 사랑하면 질투가 있어야죠. 사랑한다 하면서 귀하게 여긴다 하면서 질투도 안 하고 죽든지 말든지 이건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옆에 구경하는 사람이지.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많이 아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도와주시려고 한다. 다른 걸 신이라고 그러고 다른 거 의지하려고 그러고 다른 힘 의지하고 다른 건물 의지하고 다른 건물 의지하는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계시록 십오 장 사 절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어르신 일에 나타났음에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사실은 하나님을 기독교인의 하나님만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경배해야 돼요. 하나님은 이 계시록의 사람 말 그 말입니다. 모든 자가 하나님께 경배해야 된다. 경배의 대상은 잡신이 아니고 경배의 대상은 물질과 경제와 문화와 세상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게 모든 사람이 경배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고 경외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불신자에게까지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를 아직 믿지 않으니까 영생을 못 받겠죠. 그런데 계명을 지킨다고 칩시다. 하나님 그를 가만두겠습니까? 은총 주신다고 믿어요. 이 계명은 구원하고 직접 관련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기적으로 나온 것이 구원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은혜를 받은 것이 구원받은 것이 구원이에요. 그리고 은총 받는 것은 다르다 말입니다. 은총 받고 생활 규모대로 살면 복을 주겠다고 하는 것은 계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불신자에게도 효력 발생을 해야 하나님 말씀이지. 전능하시니까, 전지하시고 언약이니까. 하나님 백성만 이스라엘만 이렇게 살면 된다. 아니요. 아니요. 십계명과 모든 하나님의 계율이 불신자들도 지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왜? 인간을 위한 계명이지 이스라엘을 위한 계명은 아닙니다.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할 본분이라고 되어 있어요. 십계명이라는 해석이. 계명이에요. 때문에 하나님께 모두 다 경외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교회나 나와도 산다면 그가 해를 덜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을 욕하고 목사를 비웃고 우습게 여기고 훼방을 놓고 잘된 일을 못 봅니다. 아이고, 목사 신성치 아니요. 목사가 어떤 목사에 따라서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붙들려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에 위신을 다하고 채통을 다하고 강력한 하나님의 권위와 존귀성을 이야기하는데 짓밟는다. 목사 때문에 아니고 그 증거하는 내용 자체를 짓밟았기 때문에 벌받아요. 근데 예수 안 믿는다. 근데 목사는 스승 이상으로 섬긴다. 좋게 여긴다. 존경한다. 그 사람요, 잘 안 될 수가 없어요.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는 사람, 그런 가르치는 분, 이렇게 인식한다는 자체는요, 구원받을 근저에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영혼이 구원받기 직전에 근저에 있을 수 있다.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반박하고 저주하고 위험하죠. 위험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모든 불신자들도 전부 다 섬겨야 되고 은혜를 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명에서 주는 내용을 다르게 설명하면 비유컨대 잔치가 열렸는데 신랑 신부가 주인공이잖아요. 신랑 아버지가 주인공입니까? 신부 아버지가 주인공입니까? 게다가 신랑 친구가 주인공입니까? 아니잖아요. 신랑 신부가 제일 오늘 기쁨을 받아야 되는데 친구가 거기서 뭐 사회를 보면서 잘난 척하고 신랑 신부는 뭐냐 보이도 안 하고 자기 자랑해버리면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 없이 살다가 예수 만나 하나님 알게 되는 사람을 예수 만난 것을 잔치에 비유하고 있어요. 천국을 만난 것을 잔치에 비유하고 있어요. 그 잔치의 주인공은 예수요 하나님인데 왜 사람이 거기에서 주인공이 되냐 이 말이에요. 교회에서 목사가 주인공이 되고 장로가 주인공이 되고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공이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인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만물만사에서 하나님이 주인공이 돼야지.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주자, 주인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사람이 중간에서 영광을 다 차지해버리면 이건 곤란한 거죠. 큰 행사가 열렸는데 여러 가지 기술적인 것이 동원됐고 여러 가지 재주를 부려서 멋진 작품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아, 이 작품 대단하다. 그 작품이 대단하면 그 작품을 만든 사람을 볼 것 아닙니까? 누가 이렇게 만들었는지, 심지어 어떤 외모를 가졌을까? 말씨는 어떨까? 어떤 스타일로 말하는 사람, 이게 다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연 만물과 모든 역사에 대해서 그렇게 만드신 분은 어떤 분일까? 그 하나님이 더 중요하지. 그 물건이 하나 더 만들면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우상시하고 신처럼 여기고 좋게 여긴다면 아무리 여름날에 폭포수에서 아, 정말 멋있다, 자연은 정말 위대해, 그걸 끝나면 이게 안 되는 거죠. 그거를 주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자연 만물을 취급해도요 얼마든지 여유가 있잖아요. 그런데 자연 만물에 대해서 감사하고 시인들은 거기에서 뭐 의인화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은.
무슨 자연신이 있고 그게 무슨 바다신이 있어요. 해신이 있고 목신이 있고 철, 뭐 석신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둘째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첫째 계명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실제 존재하는 것도 아니다. 귀신들이다. 참 신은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는 자체는 영이시니까 하나님의 교훈대로 섬기는 것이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혹은 다른 것들을 더 의존하는 스타일로 살지 마라. 이게 이 계명에서 일 계명을 연결해서 함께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 그래서 제이 계명은 우리에게 모든 인생에게 참된 신을 섬기는 예법이요. 또 모든 물질과 모든 것들에 대해서 경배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엄히 가르쳐 주시는 거고, 그렇게 지혜롭게 이해하고 하나님을 참 신으로 섬기고 하나님만 참 섬기라, 경배해라 하는 뜻이 어떻게 이게 우리에게 억지가 되고 힘들고 억지의 그런 계명이 되고 무겁고 한 이야기입니까? 우리에게 선명하게 인간이면 지혜롭게 하나님 작품답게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왜 나무에게 절을 하고 왜 바다를 보고 절을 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더 유익한 인간의 존엄을 더 어, 확실시 해 주시려고 하는 그런 계명의 뜻이에요, 사실은. 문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를 먼저 이야기하는 거지만, 이래서 이, 이 계명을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도 지혜예요. 사람이 살아가는 지혜란 말이에요. 문화 양식의 문화에 대한 가치 이념에 대해서 분명한 지혜를 준 거란 말이에요. 이래서 이렇게 알고 우리 둘째 계명에도 좀 더 어 이제 충실해서 오직 하나님을 영으로 진정으로 진심을 다해서 섬기는 것이지, 다른 것을 심지어 교회라 하는 자체도 이런 것들을 섬기거나 이런 것들에게 어떤 힘을 의지하고 있겠다 없겠다 잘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은 외부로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조직 같은 거에 대해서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런 뜻에서 계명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